웃음이 가득한 수요일.
무엇이든지 줄 세우는 수요일 차트쇼!
S라인 차트쇼!
또 세븐틴은 어디 간 거야, 근데?
그러게요.
세븐틴 제주도 갔대요.
그 지방 내려갔던 소문이 있던데.
아, 진짜.
네.
예, 오늘까지, 지난주까지였네요, 그러면.
그쵸, 지난
예,
아, 진짜?
<laughs> 지금
이게 신인이 이렇게 빠지고, 예, 이러면 안 되지,
그러면 안 되지.
에이.
지금.
형 누나들이랑 같이 해줘야지. 끝까지 해줘야지.
그러니까 지금 근데 듣고 있을 것 같아요, 느낌이.
그러니까요.
듣고 있어?
네, 듣고 있나?
듣고 있으면 문자 보내라,
<laughs>
<laughs>
얘들아.
문자 보내.
예.
안 오면 안 되는 거.
<laughs>
문자 보내. 짧은 거 50원, 긴 건 100원이야.
속상해, 속상해, 속상해.
콩과 마이케이는 무료다. <laughs>
자, S라인 차트쇼 다양한 주제를 놓고 베스트 5를 정해보는 코너죠. 자, 첫 번째 주제 만나볼까요?
이야.
아, 저 사람 여기서 내려야 되는데 왜 안 일어나지? 깨울까 말까? 말해줄까 말까? <laughs> 고민하게 하는 것들.
아이고, 오늘 못
빠라바람.
아,
참으셨네.
예, 고민되는
라이브시구나.
많죠. 너무 많죠.
것들.
저는 가방문 열린 분이요.
아,
이걸 말해줄까 말까.
떨어지는데 저거.
그래서 웬만하면 말해주죠.
공공장소에서 코 골고 계실 때.
아, 이거 민망해.
아, 깨우기가
코, 예.
깨우기도 뭐하지.
근데 진짜 우리 훈 씨가 코를 엄청 골거든요.
아이, 참. <laughs>
좀 심각하게 골아요. 훈 씨가 이제 샵에서 가끔 너무 피곤하면 잠이 들 때가 있어요.
그러니까 어떻게 골아요? 좀 소리를 재현을 하자면.
저요?
응.
에이, 뭔 소리야.
아니, 대부분의 사람들이 제가 죽은 줄
이렇게 골아.
석션인데.
알았대요.
예.
죽은 줄 알았대요.
근데 되게 되게 가엾어요. 그래, 너무 가여워서 깨우게 하더라고. 훈아, 괜찮아? 이렇게.
치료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 정도면?
이러다 큰일 날까 싶어서.
아, 제가 1회 수술을 한번 한 적도 있거든요.
아, 실제로?
근데도 치료가 안
수술했네요.
죄송해요.
되더라고요.
또 제가 또 이게 개그 소재로 써가지고.
제 아픔보다 아픈 곳을 제가 네,
아, 그러니까.
아, 그렇구나.
옮깁니다.
이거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치아에 뭐 끼었을 때 아니면, 예.
어떤 거? 고춧가루?
여자분들은 또 립스틱 많이 묻거든요. 이런 거. <laughs> 저 묻었나요?
아.
아니죠?
치아에 뭐 묻었을 때로 할까요?
치아에 뭐 묻었을 때.
이거 다
치아에 묻었을 때,
네.
묶어서 뭐
네.
네.
틴트든 고춧가루든 김이든.
네네.
코털 삐죽 나왔을 때 권혜정
아,
아,
씨,
우리
이것도 약간 민망해.
신승호 씨도 코털.
아, 훈 씨가 코털이 많이 나오네.
네. 똥이야.
아, 진짜.
에이.
괜찮아요?
그래서 무대 올라가기 전에 항상 야, 너, 야, 너, 야, 코너, 코너.
네.
그러면 아이, 맨날 목소리 해가지고.
아이, 참, 그러면서.
<laughs> 미안해요.
코털 올릴까요?
좋아요.
네.
아, 앞사람 후드티에 후드 뒤집어져 있을 때 엄청
아, 맞아.
이거 뒤에 막 혹같이 나와 있잖아요, 이렇게.
거슬러져요. 아, 후드티 올릴까?
아, 이거 해주고 싶어. 아, 네, 무대 때 올려요.
네, 올려요, 이거.
아,
후드티 올립시다. 자, 결과 나왔습니다.
어머나.
네.
4위부터 발표해야 할까요?
네.
16%의 후드 뒤집어졌을 때.
오,
4위.
4위?
예.
4위.
오.
그리고 3위는요, 17%의 코털.
오.
코털.
코털 삐져나왔을 때.
괜찮아, 훈아.
자, 2위 25% 가방 열렸을 때.
오.
오.
아, 높아, 높아.
자, 과연 1위는요? 34%의 치아!
와!
와!
치아에 뭐 묻었을 때.
그래요.
이거는 말해줘야죠.
이거 말해줘야 돼.
그럼요.
주면.
사실 지숙 씨도 많았거든요, 그런 거.
그럼요.
<laughs>
진짜로?
아니,
진짜로요?
말 안 해주신 거예요?
우리 너 에이 말 이렇게 말 안 해 옆에서.
어? 아이 참.
그게 아니라 아니 네.
아니 민망하니까.
진짜로? 아, 립스틱.
네,
립스틱.
립스틱 한 번밖에 아 근데 그때 한 번
립스틱. 아, 딱 한 번밖에 안 그랬어.
있었어.
있었는데.
딱 한 번.
근데 얘기했잖아요, 나한테.
근데 우리가 말했나?
아 내가 얘기했나?
얘기했어요.
얘기했을 걸.
얘기했어?
예. 내가 얘기했을 거예요.
얘기했어.
잘했네. 여자라고 생각도 안 하네.
아, 나 여자라고 생각돼가지고 이게.
후배라고 생각하네 계속.
아 그냥 뭐 나 네.
고맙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자, 두 번째 차트 주제 발표할게요.
봄바람이 날.
알았어. 봄이 왔음을 느끼게 해주는 것들. 봄이 왔음을 느끼게 해주는 것들
참.
엄청 많죠.
많죠.
저 같은 경우에는 헬스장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오실 때 이제 점점 여름을 준비하시는 거죠,
아, 맞아.
맞아.
다들. 네.
자, 헬스장 올립니다.
네.
헬스장 괜찮은 것 같아요. 계절
예.
약간 좀 분홍 색깔이 많이 보이는 것
내내.
맞아.
같고.
파스텔 톤의 옷들이 막 보이는 거죠.
분홍색 괜찮은 것 같아요.
분홍색 괜찮다.
분홍색 괜찮은 것
자,
분홍색.
같아요.
분홍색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분홍색 좋은 것 같습니다.
핑크?
네, 핑크.
핑크.
네. 와우.
아, 학생인 저는요, 까만 스타킹이 살색 스타킹으로 변하면 봄이 왔다는 걸 알아요.
아!
7723님.
저도 학생 때 그랬어요.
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
오, 진짜?
아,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
이거 올릴까요?
네, 네, 스타킹의 색깔이 바뀔 때.
그렇구나.
살색 스타킹으로 바뀔 때.
네. 이잖아.
아니, 그 차 보면은 본네트 같은데 위에 흰 차 보면 노래지잖아요. 그거 보면 약간 봄 느낌 나지 않아요?
그래요?
꽃가루 막 날려가지고.
아, 꽃가루야, 그게.
그 황사 아니야?
황사예요?
황사.
<laughs>
아, 난 황사 진짜.
<laughs> 황사예요?
황사.
황사 때문에.
그럼 황사로 하죠.
예.
황사가 몰려올 때요.
<laughs> 황사 약간.
황사가 와서
예.
아, 마스크까지
마스크를 쓸 때.
봄에 약간.
같이 올립니다.
예.
네.
네.
자, 마지막 한 개만 더 올리면 되는데,
그러면 애완견들이 밖에 나와 산책할 때.
맞아요. 겨울에는 많이 추우니까 못 나오잖아요.
네.
애완견 산책.
네.
5위 예상합니다.
이렇게.
<laughs>
아, 이런.
그러면 애완견 산책 플러스 한강까지.
좋았습니다.
아.
한강.
아, 한강에 많은,
그냥 아 사람들 많이 돌아다닐 때 뭐 그런
한강에서 산책할 때.
네, 플러스 놀이터까지.
거.
<laughs> 혹시 몰라, 혹시 몰라.
다 묶자 오늘. 아, 모르겠다.
네.
자, 이렇게 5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지금 결과가 나왔는데요. 결과 나오기 전에, 오, 뭐야.
왜 그래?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수연이 생일
아 나야? 아 나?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나라고? 뭐야?
오빠 생일 축하해요.
나야? 아 풀면 돼요?
소원 빌어, 소원 빌어.
우와 우와. 아니 총 왜 이렇게 많아?
와, 축하해요, 오빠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야 잠깐만.
<laughs>
감사합니다. 아유.
아, 축하드려요.
어!
아, 나도 진짜 그랬어!
와! 깜짝이야.
지금 가짜 손을 내미셨어요.
와! <laughs>
핑구든. 깜짝 놀랐네요.
아, 감사합니다.
아이고.
예.
아, 아이고.
감사합니다. 진짜 갑자기. 예.
한 말씀 해주세요. 우리 청취자분들도 같이 축하해 주시고 있으니까.
아, 예. 일단 예.
예, 불 좀 켜주시고요, 여기. 와, 김한니 씨도 생일 축하해요.
아, 예.
축하드려요. 김은영 씨도 엄마 축하해요. 선민주 씨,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이거
감사드려요.
어머나 세상에.
생일 케이크 가져가서 꼭 맛있게 드시고, 우리 제작진 분들이 또
예.
와, 진짜
아, 진짜 너무
준비해 주신 거니까.
감사합니다.
감사드려요.
아우, 축하합니다.
이게 가족 같은 분위기 너무 좋네요.
예.
너무 진짜 감사합니다. 예.
아, 오늘 또 세븐틴 없이 이렇게 함께
좋겠다.
그러게요.
해봤는데.
보고 싶다.
자, 일단은
예.
네.
<coughs> 어디 갔냐? 아, 여기 있다.
<laughs>
봄이 왔으면 느끼게 해주는 것들 결과를 한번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4위 12%의 산책하는 사람 많아질 때,
오, 4위.
오, 높네요, 그래도.
18%의 3위입니다.
네.
황사라 마스크 낄 때.
오, 높다.
어하이, 거봐, 거봐.
높다.
노란 거 다 봤어.
자, 27%의 2위 스타킹 색깔 바뀔 때.
<laughs> 오.
오,
1위 발표합니다. 41% 분홍색!
높다.
와우!
축하합니다.
아,
아, 또 이렇게.
분홍색을.
그럼요.
핑크 괜찮네요.
이죠.
자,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분홍색 옷 한번.
컨셉, 분홍색
좋아요.
예, 그 뭐라 그러죠?
컨셉.
분홍색 옷 없는데.
드레스 코드?
우리
드레스 코드를 분홍색으로.
예, 우리 또 세븐틴 아이들이 또 이걸 들었나 안 들었나 얘기하지
아, 얘기 안 해주고?
예, 아,
말고. 예.
알겠습니다.
스텝 여러분들도 얘기해 주지 마세요.
지금 세븐틴 얘들아 분홍색 옷 입고 와.
예.
예, 우린
전 말했죠?
네.
얘기했어.
문자도 안 보내고 진짜.
얘기했어요.
얘기했어.
얘들아.
우리는 오늘 세 번째를 못했기 때문에 안 입고 오는 사람이 라이브 벌칙이야.
아.
맞아.
오.
만약에 너희들이 이걸 못 들었으면 벌칙이야.
<laughs>
문자 많이 보내.
팬분들 얘기해주면 안 돼요.
아, 팬분들 얘기해 주면 안 돼요.
안 돼요. 듣고 싶은 거 말하면 안 돼요.
얘기해 주면 안 돼요.
약속.
<laughs>
청취자 여러분들 알려주시면 안 돼요. 자, 그러면 레인보우의 우 들으면서 세 분 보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아, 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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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캡.